이거 새 하나 육만 기분네. 만들어 할 수 있어?
오늘 반.
요거는 이제 티프로는 티프는 안 샀죠?
대표는 해요, 여기?
아, 티프는 해야 돼.
어디 가?
어, 이거 싱크대 이거 선반 오빠가 이거 만들라 했는데 여기 만들어주네.
어. 만들어 새.
만들어주는 게 있네. 그럼 그냥 만들어주는 게 낫지.
어, 그렇죠.
어, 철공소 있네.
어.
없는 게 없네. 다 있네.
타이지. 밥 먹네. 아이고, 안, 안 렉 좋아하니 해든 앙랑 두에.
เออโอ้มาอันนี้ หรือว่า โอ้มึงนี่จะบ่ทัน
어, 한니라. 렉,เอาเล็กเช่นนะจิมาจอดเอง <laughs> 아, 마야, 아, 짠세요.
เออเล็กเอาอะไร เหลือ เออ เหลืออยู่แต่อันนึงเลยนี่มันตั้งจะเอาบาง เออ เดี๋ยวเดี๋ยวอินมือมาใส่
이 빨까 마니는. 오늘 이 사람 없네. 손님 많아서.
만드는 사람 없어?
어, 그냥 새, 어, 그냥 새만.
เออ ตันเชก็ ตันเชก็สิ หังมออย่างเจ้าก็ของมอมา
몸이 호좋아 미 더 렉 세 나, 렉 니.
这 啥个放那个我就哇
이모,
จะซื้อเลขมา
啊呀，你刚一直说吧。
어,
มันคุณเนอะเขา
啊，那说那个那个那张那张这点不不嗯，那 老公啊。
어, 어. 오늘 내가 바빠서 그냥 새 사서 본인의 푸서. 렉 여가 왜 봐?
ยุเต๋อเนี่ยไปซื่อๆหันละเลี้ยวขวาละยุสุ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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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 응. 오늘 이거 행사 있네, 이 사람.
이 사람 행사 바빠서 안 돼?
어, 어.
어.
그냥 이만큼?
아, 그 너무 커. 봐봐. 장가서 편하잖아.
응. 야, 장갑, 장갑 없으면 일 못 해네.
장가서 일 못해. 힘 못 써.
어,
그리고 손 이거 계속 씻어야 돼.
어,
손도 있어, 뭐 한 개.
음. 한 개 끝.
하나 더.
아니, 하나 끝. 왜 하나 더?
왜? 부족해.
안 부족해.
안 부족해?
어.
피해 풀라.
아이? 아, 일로 오라. <laughs> 아, 부어라. 아, 마 주반 잖아. 어, 마 긴 찌ang 어. 어, 인나 메너. 어.
친구 친구. 이거 새 하나 육만 기분네.
빨리 만들어야 돼.
어, 여기서 사람 만들어주고 근데 오른 행사 있어서 미안해. 이렇게 만들어 할 수 있어? 예쁘게 만들어 해.
저는 지금 싱크대, 외부 싱크대를 해서 주방을 만들고 있고요. 배관 연결하고 해, 해야 돼서. 컨킷은 또 슈퍼마켓 안에 또 식탁 테이블을 만들고 있습니다. 청소 또 싹 하고 있네.
아, 여기 얇아가지고 잘 부러져. 그래서 이걸 왔다 갔다 하면서, 예, 왔다 갔다 하면서 잘라야지. 우리나라는 보통 다른 거 한 번에 자를 걸랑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나중에 맞춰가지고 이제 맞춰가지고 쓰면 되니까는.
네. 아, 좀 부족하네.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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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평 수평 자위가 없어서 그냥 눈 보고 이렇게 맞춰야 돼. 응, 반.
아,
왜, 왜? 너무 뜨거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 조심해. 뼈. Nope. 어, 그래, 그래. 이거, 이거, 콩, 계속 안 돼.
아니, 거기
아무 때문에
ตู้ก็บอนอ่างนางถวยไงพกเลย
เออเขาเลยฟ้าซื้อ
แต่ของตู้บุมีก๊อกขนาดตัว
เขาเลยซื้อตั้งหางเหรอ
บุมีเลยนะว่าละขนาดเลยเราเขาก็เฮ็ดซื้อหูซื้อตู้เอาน้ำป้าต้มอยู่เลยก๊อกซื้อน้ำป้าต้มลง
เออ
식사하세요.
이거 안 돼? 괜찮아, 액젓 안 돼?
난 멸치 액젓, 까나리 액젓 이런 거 잔뜩 사왔어.
음, 맛있네.
참기름, 뭐 고춧가루, 고추장, 하여튼 간장 다 가져왔어.
이거
의자가 공주님 좋아하시잖아요. 아마 부엌이잖아. 콘키톨 이거 샀어. 삼 년 전에 그래 안 써.
아, 타일.
아, 그냥 그 우리 농장 똑같잖아요.
음.
세포 이거 이거 나무에 벌어 이거 오래됐어요.
나무 테이블 어딨어?
부엌이잖아. 탈 세 개 넘어.
옛날에 속이 산 타일이 이만한 타일이 몇 개 있어요.
그 그리고
식당으로 쓰자 이 말이지.
비엔티안 한 달 월급이 송란이 있었다고요. 지금 시란이에요. 이백만 킵에서 지금 사백만 킵이요. 식당에서 서빙이나 호텔 서빙하는 애들은 거의 몽족 애들이 많아. 인건비가 최고 싸, 걔네들은. 걔네들 이백만 킵 주면 돼. 라오스 사람은 사백만 킵 주고. 그래도 걔는 실수를 없이 일을 다 해.
엄마 물어봐.
응.
방 안에 이거 등 하나 달고 여기 이거 등 하나 달고 달아 물어봐. 물어봐.
근데 알로 팔면서 안는 공현 안는 뜸 나니 나 약 마나ไตพาสุบ่มาแล้วก็ไตทะเลาะเขาหังสินะ นั่นนี่ เสือ
เดี๋ยว มันตัวนี้ทางล็อกตัวนี้ทางลงหงดิ่งแล้วนี่ขำมัน
칼불 없으면 돼.
บ่แม่นได้ บัดแนว ตู้เบิ้งมันมืด
칼불 있어요.
อ๋อ
อืมมันสิเสือ
이거 능, 헝.
เอ๊ะแล้วดอกไผ่เขาก็ขายนี่
아마 이거 있어. 저기 등 있어.
ดอกไผ่ เอ็มมาขาย
어디 있어?
이거 많아.
아, 등 있어?
어.
아, 그러면 달자, 이거.
어. 여기 팔라 많아.
아, 나 방에도 하나 달아.
어, 아마 있어 이거.
그, 그,
전기장판은 쓸 적에만 전기 키라래요.
ก็มาจะมาไว้จังหนึ่งเราจะ เขาไป
이불 씌워놓고 어디 가, 갔다 오면은 잘못하면은 불날 수가 있어. 사용할 적에만 전기 키라고. 한국에서도 그 노인애들 그 많이 타 죽는 게 전기장판 불이요. 그게 자다가 불나가지고.
이따가 그러면 삼겹살 먹을 때는 어디서 먹, 어디서 먹어?
예.
뒤에 테이블 없던데?
많아.
테이블 옮겨야 되네?
어, 대부 여기 있어.
자, 싱크대를 오늘 봉다리님이랑 같이 해서 싱크대, 야외 싱크대 만들었고요.
어.
장모님이 이제 싱크대를 이제 사용해봐야지. 맨날 쪼그려 앉아갖고 그릇 씻어갖고 허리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지죠, 이게. 자, 가보자고, 한번.
อันนี้มันถอดไหลทางไหนมันถอดไหลมันขี้เหงื่ออยู่นี่เราก็ถอดอันนี้ขี้เหงื่อนี่ก็เทิมแล้วนี่สมมติจะเป็นอันนี้เนาะถอดลงเข้าขี้เหงื่อมันมันขี้เหงื่อมันข้างอยู่นี่ก็ทิมถ้าเอาลงถอมันก็จีตั้นมา
물 틀어, 물.
เอออันบีบอันนี้มันก็ออกอันเดียวขาเสื้อกล่องอ่ะอันนี้
그거 빼. 그거 안 내려가. 거기 이거 한국, 한국이랑 달라. 이거 빼야 돼. 이거 빼봐요, 이거. 아니, 이거 뽑, 뽑아. 아니, 아니, 저거, 저거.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안에 거 빼야 되니까.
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거 빼야 돼.
아니 아니 옆에 옆에.
당겨, 당겨. 오케이.
어.
물 틀고, 물 틀어.
이거 빼면 안 돼 이거. 이게 있잖아.
아니, 그, 오케이. 그렇지.
ฮะเออพูดนะ
자, 이제, 이제 서서 이렇게 설거지합니다.
ดีไรเฮ้ยดีไรดีไร เออ
디라이? <laughs> 이렇게 서서 해야 허리가 안 아프지.
빵!
เออเออ
아이, 멋지네. 순엿.
ครับพี่ สุดยอด ดีไรสุดยอดก็จะ เฮ้ว่าอินหูบ่าว่าสุดยอด
순엿. <laughs>
<laughs> เป็นอะไรไม่แค่ก็ล่อหนังล่างเดียว
แต่ วันนี้ ก็จะล่างคือ น้อย เอามาเสือนี่สักก่อนว่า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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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허리 안 아파요.
เออ
ที่แหละหัวนี่ก็เอาน้ำมัน
อันนี้ดูซื้อเอา
อ่าอันนั้นคือมาเอาน้ำมันน่ะ
ถอนถอนเสือนะ เออ เวทล่างไหนอันนี้นะ
เออ เออเออ เฮ้ยขอบใจมักไอ้ก้อนมันเขาใจมันก้มมัน
เป็นอะไรคักมันนะ
พักมัน
เราประกมมันบาลุกอันเป็นแก้วกันเมื่อกี้นี่
นี่อันบ่เอานั่นมาซื้อหัน